이 교회를 처음 왔을 때 받은 인상은 그냥 모든 사람이 그냥 실성한 사람처럼 웃으면서 오가더라는 거죠. 젊은 학생들이 딱 만났는데 인사를 꼬박 하면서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가는데, 제가 이제 완전히 아, 여기는 실성한 사람들이 아니라 천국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천국에 들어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아들이 4살인데 저희가 이렇게 교회 오면서 되게 활발해지고 교회 오는 걸 너무 좋아해요.
좋은 분들과 같이 매주마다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믿음 좋고 배려심 많은 형제 자매들이 서로 섬기면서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이 늘 살아계시고 너나 나나 할 것이 서로 이해하고 또 도와주고.
우리 교인들은 모두가 하나님 여호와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찾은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항상 옆에서 이렇게 으쌰으쌰 많이 해주셔가지고 늘 행복이 넘칩니다.
우리가 사랑과 배려로 이렇게 감싸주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목장이나 교회를 통해서 다듬어지고 있는 내 자신이 아닌가 싶습니다.
창립 예배를 드리러 하버브리지를 지나서 올 때 그동안 쌓였던 울분과 모든 아픔이 다 없어졌고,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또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를 받는 이 일은 참으로 복되고 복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빅토리 처치에 다니는 이유 아닌가 생각을 하지요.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위로자가 되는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하여 더욱더 선교에 전진하는 아름다운 우리 빅토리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빅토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빅타가 그 히브리어로 하느님의 선물인데요. 내가 이 교회에 나옴으로써 하느님의 선물을 받아가지고 교회를 다니는 것 같습니다. 토요일만 되면 주일날 빅토리 교회에 나오게 되는 그 마음에 아주 가슴이 설렙니다. 리영준 성도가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Big
빅토리 처치가 벌써 토끼해인 2024년 올해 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토, 리,
이전보다 더 양육에 힘쓰고 더 부흥하는 빅토리 처치가 됩시다.
빅토리 처치 주일 예배 토요일부터 이렇게 기대될 수가.
토, 리, 오, 빅,
빅토리 교회 설교 토달지 말고 레슨.
토, 리, 오, 빅토리 처치의 좋은 점.
이달겸 목사님 잘생겼어요.
오!
빅토리 처치가 짱이에요.
빅토리 창립 5주년을 축하합니다. 빅토리
5주년 감사합니다.
5주년 축하합니다.
빅토리 처치 화이팅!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빅토리 처치
5주년을 축하합니다.
빅토리 처치 화이팅!
빅토리 Remember remember.
빅토리 5주년을 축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반복자 화이팅! 화이팅! 빅토리 화이팅! 행복 행복 화이팅! 빅토리!
빅토리 처치 5주년을 축하합니다.